보증금 1억 원까지의 대출 이자를 전액 지원하고 부산시에 출생하는 모든 아이의 계좌에 1천만 원씩 입금해주고 저 변성완이 하겠습니다. 부산의 청년 인재들이 다 빠져나간다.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매년 부산 청년 1만 명 이상이 고향을 떠나고 있습니다. 많은 애정과 지역 자원으로 키운 우리 젊은 청년들이 자신이 갈고 닦은 역량과 지식을 고향에 쏟지 못하고 일자리를 찾아 서울로, 수도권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원인은 일자리입니다. 부산에서 살기 싫어서가 아니라 부산에 일자리가 없어서 떠납니다. 청년 인구 또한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 올해 만 19세인 부산 인구가 3만 3천여 명 수준입니다. 하지만 10년 후에 이 19세가 될 현재 만 9세 인구는 2만 7천 명 수준입니다. 그냥 둬도 5천 명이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이러다가 정말 아이 없는 부산이 되는 건 아닌지 걱정스럽습니다. 이제 비상한 조치, 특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청년이 살아야 부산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덕도 신공항에 저 변성완 부산의 운명을 걸었던 것입니다. 가덕도 부산 신공항이 건설되어야 청년이 살고 부산이 살기에 불철주야 가덕도 부산 신공항 건설과 2030년에 월드엑스포 유치에 사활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 노력의 결과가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의 염원이자 부산 재도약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가덕도 신공항 시대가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간 우리 부산은 동북아 해양 수도로서의 지정학적 이점과 천혜의 자연환경 그리고 유서 깊은 역사와 문화를 지니고 있음에도 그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가덕도 신공항 시대가 열리면 바닷길에 이어 세계를 향한 하늘길이 열리게 됩니다. 명실상부한 동북아 해양 수도, 동남권 메가시티의 중심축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핵심적인 것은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통해 53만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취업 인원 53만 명뿐만 아니라 고용 유발 인원 40만 명까지 모두 93만 개의 일자리가 생겨납니다. 이렇게 창출된 93만 개의 직간접적 일자리는 부산의 일자리와 경제를 회생시키는 부산 대도약의 성장 엔진이 될 것입니다. 부산을 살리는 대동맥이요 피와 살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있습니다. 바로 인재 양성입니다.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융합형 인재 양성이 없으면 항구적인 부산 발전은 불가능합니다. 현재 부울경을 통틀어서 매년 대학을 졸업하는 학생 수는 7만 명 정도입니다. 그때는 일자리가 아니라 인재가 부족한 도시 부산이 됩니다. 첫 삽을 뜨면 그때부터 일자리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완공되는 그때까지 만들어지는 일자리, 만들어지고 난 뒤에 생기는 일자리가 만만치 않습니다. 부산 월드엑스포 또한 50만 명의 일자리를 만드는 대형 사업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일자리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인프라가 갖춰지고 이에 기반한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융합형 인재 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 변성완, 부산 대도약의 기회가 될 융합형 인재 양성과 청년의 안정된 삶을 위한 정책으로 부산의 내일에 투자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투자해서 청년도시 부산을 만들겠습니다. 저 변성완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청년도시 부산의 꿈과 희망을 담아서 청년 희망 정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청년도시 부산을 위한 변성완의 첫째 청년 희망 정책, 4차 산업 전문 인력 양성에 앞장서겠습니다. 대학의 체질 개선을 위해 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4차 산업 융복합 전문대학원을 설립하겠습니다. 핀테크, 블록체인, 인공지능, 물류부문 등이 핵심입니다. 통합교과과정을 신설해서 산, 학, 관의 트라이앵글을 구축을 하고 이를 토대로 4차 산업혁명의 전사를 양성해내면 부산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산시 또한 관련 전문 인력 양성과 행정체제 개편을 통해서 지원책을 마련하고 대규모 연구개발 기금 조성을 통해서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물적 토대도 마련하겠습니다. 저 변성완이 하겠습니다. 청년도시 부산을 위한 변성완의 둘째 청년희망정책, 부산 청년 채용 할당제를 확대하겠습니다. 채용 할당제는 부산 청년이 우선 고용되고 부산 외 지역의 청년이 부산으로 들어오는 효과를 냅니다. 공공영역뿐만 아니고 민간 영역의 기업에까지 각종 세제 혜택과 금융지원 같은 인센티브를 통해서 채용의 50% 이상을 부산의 인재들이 채워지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도시 부산을 위한 변성완의 셋째 청년희망정책. 임차보증금 대출 및 이자 지원을 통해서 전월세 주거 비용을 지원하는 청년 임대주택 주거비 지원제를 실시를 하고 신혼부부 공공임대주택 무상임대를 실현하겠습니다. 청년이 임대하는 민간주택의 지원을 위해서 보증금 1억 원까지의 대출 이자를 전액 지원하고 임대료를 최대 월 30만 원, 연 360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공공임대주택 제공과 입주 시 임대료 전액을 지원하는 공공정책을 펼치겠습니다. 결혼 후에 신혼집 공공임대주택을 3년간 무상임대하고 3년 내에 1자녀 출생 시 3년 추가, 3년 내에 6년 내에 2자녀 출생 시 4년 추가 무상임대하는 이른바 334 출산장려용 주거지원책을 실시하겠습니다. 이 두 사업을 통해서 약 5천호에 거주하는 부산 청년들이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매년 5천호씩 늘려나가는 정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청년 학생 여러분, 이제 청년도시 부산을 위한 변성완의 네 번째이자 가장 역점을 두고 정책 개발을 기울인 청년 희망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저 변성완이 가장 역점을 두고 준비한 청년 정책은 바로 부산형 청년 기초자산 지급입니다. 사회 첫 출발의 마중물을 부모 찬스가 아닌 사회 찬스로 바꾸자는 것이 이 제도의 가장 중요한 취지입니다. 대학 교육을 위한 학비로, 청년 창업을 위한 종잣돈으로, 주거 안정을 위한 전월세 자금으로 본인의 의사에 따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조하였습니다. 부산시에 출생하는 모든 아이의 계좌에 1천만 원씩 입금해주고 만 20세가 되면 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년간 약 3.5%의 복리를 적용하면 2천만 원가량 받게 됩니다. 또 만 20세 청년이 되면 수급과 동시에 다시 1천만 원을 계좌에 입금해 주어서 10년 후에 수급 자격을 충족하면 인출이 가능하게 하겠습니다. 10년간 3.5%의 복리를 적용하면 1,500만 원의 자금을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20대의 절반 이상을 부산에서 보내거나 만 30세가 되기 전에 최근 3년 이상 부산에 거주한 청년 모두가 수급을 받게 됩니다. 시정을 운영하며 최근까지 구성했던 정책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연간 5천억 원가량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부산형 청년 기초자산은 최소한의 사회적 상속을 도모함으로써 공정한 출발을 가능케 하는 청년 대책입니다. 반드시 실현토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부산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학생 여러분, 저는 앞서 부산의 4차 산업을 선도할 융합형 인재 양성과 부산 청년의 취업 문제와 주거 문제, 그리고 공정한 첫 출발을 보장하는 부산형 청년 기초자산 지급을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많은 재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를 불식할 수 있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청년 희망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청년 비전기금 조성입니다. 먼저 시가 출연금을 만들겠습니다. 여기에 보태서 각종 공공개발의 수익을 공유하고 각종 사전협상형 개발 사업으로 발생하는 수익 일부를 기업의 사회적 기여를 위한 청년 비전기금으로 조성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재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습니다. 부산의 땅에서 나오는 수익은 부산의 청년, 부산의 미래에 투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 시민, 청년 학생 여러분, 저 변성완 청년도시 부산을 만들어서 우리 부산을 사람들이 찾아오는 도시로 바꾸겠습니다. 기업들이 서로 찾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더는 부탁하고 업소하지 않아도 되는 부산, 전 세계가 스스로 찾아오는 도시로 다시 우리 부산을 우뚝 세우겠습니다. 인재에 투자하겠습니다. 청년에게 투자하겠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융합형 인재를 만드는 도시, 성실한 청년이 일자리 걱정, 집값 걱정하지 않게 하는 도시, 살기 좋은 청년도시 부산을 그리겠습니다. 청년이 서야 조국이 산다는 말처럼 청년이 살아야 부산이 삽니다. 완전히 새로워지는 부산, 청년 부산, 당당한 청년도시 부산의 기초를 임기 중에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저 변성완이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부산 시민이 그토록 염원하는 다시 위대해진 부산을 향한 부산 대도약, 중단 없는 전진, 믿을맨 변성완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